안녕하세요. 사회자 김희숙입니다. 먼저 소개 부탁드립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남목2동 주민자치위원장 정종석 인사 올리겠습니다.
명덕마을 유튜브를 시작하게 되었는데 응원의 메시지를 부탁드립니다.
명덕마을 유튜브가 잘 되어서 도시재생사업에도 좋은 영향을 끼쳤으면 좋겠습니다. 화이팅! 지금 코로나19로 치료받고 계신 분들 모두 무사히 치료받으시고 건강하게 나으시길 바라고, 많은 어르신분과 관계자분들이 잠도 못 주무시고 일하시고 계시는데 여러분이 우리 모두의 영웅입니다. 진심으로 응원합니다. 다음 코로나 주자는 백창양님을 소개합니다. 저희 명덕마을과 국민 여러분을 위해 응원을 이어나갈 분입니다. 감사합니다.